목회 초창기부터 전도 훈련을 받았습니다. 근 몇십 년 동안 받았습니다. 이전 포항에 있을 때 공단과 대학교에서 살면서 적용하였습니다. 그런데 서울에 오고 나서 본격적으로 전도해 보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으나 실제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전도자로서의 삶의 마음은 있으나 마음속 현장이 뒤죽박죽 되어서 정리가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론으로만 그치던 전도훈련, 몇몇 당사자에게만 해당된다고 핑계대고 있었지만 내 마음이 정리가 되면서 용기가 생겨집니다. 그리하여 샘플로 송파구 모모동에서 전도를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모모동 지역에 전도 캠프를 하면서 아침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열 시까지 이곳을 예수는 그리스도를 고백하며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내가 이곳에 오래 살았습니다. 모모동 주민일 때에는 나의 육체적인 어떤 필요에 의해서 이 세상이 보였습니다. 어떤 물건이 필요하면 어디 점포에서 파는지 압니다. 그리하여 내가 필요하면 행동으로 옮겨집니다. 사람들은 필요에 따라서 무엇인가를 채웁니다. 지에스 이십사 음식점, 약국, 헤어샵, 기타 수없이 동네 골목 상점이 있습니다. 교회도 많습니다. 예전에는 교회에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교회는 세상 사람이 필요한 것이 없습니다. 세상에서도 꺼려하고 비판하기에 가까이 가지 않습니다. 꼭 교회에 갈 필요성이 없어졌습니다. 교회에 가는 사람 외에는 말입니다. 교회에 가야 할 필요성을 개발해야 하는데 잘 모릅니다. 필요성을 알면 알수록, 절실함을 알면 알수록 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과연 나는 사람들이 교회에 갈 필요성, 당위성을 전할 내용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모모동 주민일 때에는 같은 주민이라 서로가 같은 위치 또는 갑의 위치입니다. 권리와 의무가 동일하고 서울시 송파구에 사는 같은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내가 전도자가 되어서 이 동네를 보니 마음이 답답하고 갑갑하며 갑자기 을이 된 느낌입니다. 마치 이 동네에 처음 온 사람, 외지에 사는 사람, 외국인 또는 난민이 이 동네에 온 느낌입니다. 이 동네 주민들과 동떨어져서 타지인으로 보고 있는 느낌이고 나 혼자만 덩그러니 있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외롭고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본인은 이 을이 되는 느낌이 정말 싫습니다. 읍소해야 하고 비굴한 모습, 누추한 모습의 나를 봅니다. 일단 이런 마음이 들면 오래전에는 포기했습니다. 이런 마음에 연속해서 들어오는 말이 너는 포기해라. 왜 비싼 밥을 먹고 아쉬운 소리를 해야 하냐. 너를 반길 사람이 하나도 없어. 하지만 지금은 내가 이런 마음이 드는구나 라고 내 자신의 상태를 알아갑니다. 이 단계에서 대부분 이전에 속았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마음이 부글부글 끓어오른 상태에서 걸어다닙니다.
아침 여덟 시 이후부터는 학생들이 북적입니다. 그래서 학교 앞에 서 있습니다. 이후에는 엄마, 할머니를 따라서 유치원에 가는 어린이들이 많이 보입니다. 열 시 이후에는 시니어분들이 한가로이 산책이나 운동을 하시려고 길을 걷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은 이미 출근한 상태입니다. 시간대에 따라 거리 모습이 정말 다릅니다. 이 길거리가 정말 새삼스럽게 보입니다. 일단 처음이라 한 걸음을 떼기가 힘들었습니다. 마음이 답답하니 세상이 보이지도 않고 두렵습니다. 세상은 변함이 없고 내가 오랫동안 여기서 살아왔기에 익숙한데도 전도자의 입장으로 바뀌어서 보니 마음이 복잡합니다. 마음이 복잡하니 이 지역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무섭게 보여집니다. 다 나를 손가락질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이미 마음속에서 온갖 욕을 다 얻어먹고 있었습니다. 그 충격에 휩싸여 있습니다. 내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내 마음의 분량에 따라서 세상이 비례해서 보입니다. 예전에도 이 상태에서 넘어가기 참 힘들었습니다. 자존심이 엄청 크고 남에게 아쉬운 소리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더 힘들었습니다. 내 마음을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이미 마음속에 굳게 자리 잡은 이 생각과 사상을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따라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일단 두 시간 동안 마음은 치열하게 갈등 가운데 있었지만 걸어 다녔습니다.